아멘. 이제 잠언 육 장 육 절로 구 절까지입니다. 잠언 육 장 육 절로 구 절까지. 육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잠언 육 장 육 절로 구 절까지입니다. 아, 팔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아멘. 이제 솔로몬의 열다섯 개의 설교 또는 교훈, 강화라고 하는데 그 중에 열 번째 강화입니다. 어, 개미도 앞날을 준비하는 현실에서 어, 게으른 자의 안이한 처사를 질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혜자가 어, 경계해야 할 사례 가운데 예, 이제 둘째 사례로 어, 우리 예, 지난 시간 했던 보증과 담보 행위에 대한 어, 이제 교훈에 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예, 있는 이제 젊은이를 위한 솔로몬의 열다섯 번째 강화 가운데 구강화고 이제 십, 어, 본절부터 이제 십일 절까지 다 내일 보겠는데, 음, 경계해야 될, 어, 이제 열 번째 강화입니다. 육 절부터 팔 절은 어, 개미도 앞날을 준비하는 것에 빗대어 게으른 자의 안이한 처사를 어, 질타하는 내용입니다. 즉 솔로몬은 준비성과 근면과 성실을 표본으로 알려져 있는 개미를 통해 게으른 어, 삶을 살아가는 자들의 미련함과 나태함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본절 전체를 직역하면 너는 개미에게로 가라. 게으른 자여, 너는 그것의 태도를 보라. 그리고 너는 지혜로워져라. 라고도 됩니다. 그러니까 본절에는 명령형 동사가 삼 회가 사용되어 아주 강한 촉구의 의미가 전달됩니다. 그래서 게으른 자에 해당하는 아첼은 빈둥거리며 나태하게 지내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하는 것에 해당하는 어, 데라케하는 이제, 어, 본문처럼 상징적 의미로도 사용될 때는 삶의 여정, 어, 또는 행동 방식, 습관 내지는 태도를 뜻합니다. 어, 여기서도 이 단어는 상징적으로 사용되어 개미의 타고난 생활 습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보고로 번역된, 어, 이제, 예, 그 외관, 어, 즉 개미들의 그 외관도 있지만 그의 어떤 내면들, 어, 숙고하다, 고려하다, 인식하다, 아, 즉, 어, 개미의 생활 방식은 그 습성을 유심히 관찰하고 한번 탐구하여 현명함과 지혜를 얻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본문은 하나님이 주신 자연 계시의 특별 계시가 아니고 일반 계시에 속하죠. 어, 그것이 바로 교육의 내용과 수단으로 사용하는, 어, 지혜자 솔로몬의 혜안이기도 한데, 에, 사실, 어, 창조세계, 에, 즉 자연은 우리로 하여금, 음, 하나님과, 어, 교류하는 교만한 마음을 잠잠케 할 뿐 아니라 오묘함과 장엄함과 섬세함으로 인하여 그 지으신 것 모두가 아, 우리의 선생님이라는 거죠. 그, 네, 그 바늘귀 있죠. 바늘, 이제 우리가 바늘에 기를 넣어서 이렇게 바느질을 하잖아요. 그 바늘이, 예, 바늘이 얼마나 정교해요. 근데 바늘을 그 현미경으로 찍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겉으로 보이지, 눈으로 보이지 않는 그 미세한 우둘투둘함, 아주 뭐랄까요, 어, 정교해 보이는 바늘조차도, 어, 아주 현미경을 찍으니까 거기 안에 우둘투둘한 게 있어요. 근데 자연을 그대로 찍었는데 자연은 아주 정교합니다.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여기 이제 개미 나옵니다만, 어, 여기서는 개미 뭐 두령도 없고, 어, 감독자도 없고 통치도 없는데 이제 각 역할이 다 있죠. 예, 그래서 페로몬이 있어서 그 역할을, 어, 충실하게 하는데, 이 개미 아주 자세하게 찍었더니요, 어, 정말, 어, 우리가 곤충이라고 하는 것을 무시하지 않는 그 모습조차가 아트예요, 아트. 예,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하죠. 개미 허리, 개미. 그 이뻐요. 뭐, 어, 뭐, 그 우리가 이제 곤충이겠습니까? 모든, 어, 동식물은 아주 정교하기가 이를 데 없어요. 그리고, 어, 이제 창조주 하나님이 지어주신 대로 놀랍도록 성실하고 충성스럽고 아름답고 그렇게 예, 이렇게 예, 예, 그 자연 안에서 그 일을 감당해내고 있단 말이죠. 이제 저 시골에 있으니까 거미줄이 말도 못하게, 거미는 이렇게 또 공간 자기들이 줄 칠 수 있겠다면 어, 어디든지 잘 쳐요. 그러니까 어, 저는 이제 거미 참 부지런하구나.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이제 지나가다가 이렇게 쳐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앞에 정자에 그 이제 매일 아침마다 가서 이제 쉼터를 이제 청소하는데, 청소하고 물을 채워놓는데 매일 가서 거미줄을 제거해요. 그, 그 정도로 거미들도 어, 성실하다. 그러니까 창조세계 모두가 뭐예요? 우리 인생이 배워야 돼. 우리 학교, 인생의 학교요. 우리의 선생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얘기합니다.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할 때 양식을 모으느니라. 자, 그래서 어, 이제 여기 개미는 솔로몬은 인간 사회 사람들을 행동을 규제하는 두령, 간역자, 주권자 어, 세 부류를 제시하고 있죠. 어, 그래서 어, 이제 두령, 어, 두목, 두령, 감독자, 통치자. 그러니까 이걸 이제 사실은 뭐 인간적인 그런 음, 그 적용인 거죠. 어, 그래서 어, 이렇게 그 당시에 이제 문화 속에서 이렇게 이러한 사람이 없어도 자기 할 일을 한다, 이런 얘기죠. 어, 즉 이제 자기들의 먹을 것을 모으는 본능적 행동이긴 하지만 어, 그것에 미치지 못하는 게으른 자들이 있다. 음. 그래서 게으른 자가 개미에게서 배워야 되는데 그가 하는 것을 보고 그들이 그들이 예, 여름 동안 예비하여 추수 때 양식을 모으니라. 그래서 그들조차도 인생보다 월등히 나은 것이 있더라. 어, 그래서 어, 정말 이 게으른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강조하고 또 어, 게으른 것이 얼마나 어, 인간을 이제 또는 주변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지를 어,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어, 이제 그 모든 어, 사람들이 가져야 될 가장 큰 덕목이 뭐냐면 어, 성실함, 성실함. 음, 자기에게 맡겨진 또는 우리는 이제 사명이라고 하죠. 그 사명을 성실하게 에, 감당하는 것. 에, 이제 성실을 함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악함의 성실함은 어, 그건 안 되겠죠. 어, 그러니까 생산적인 일에, 선한 일에, 아름다운 일에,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일에 성실한 것. 어, 근데 이제 이 성실한 것은 에, 훈련이죠, 훈련. 음. 저는 이제 감사하게도 어, 어린 시절부터 이제 부모님으로부터 어, 그 어린 시절에 훈련받은 것이 아마 어, 성실함이 아닌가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저희 그, 그 어린 시절에 집안은 제지업을 공장을 하셨기 때문에 어, 새벽부터 와서 사람들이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 전에 이제 우리는 요즘에 사장님이나 이런 분들은 뭐 더 늦게 나오면 다 직원이 알아서 하는데 이 가내 수공업 같은 경우는 원래 사장 가족이 전부 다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미리 와서 준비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한 새벽 어, 네 시는 다 일어나요. 새벽 네 시는. 또 이제 새벽 기도 가시는 할머니도 계시지만. 그러니까 새벽 뛰면 이 온 집안이 이제 난리인 거죠. 뭐 요즘처럼 아이들한테 자라 이거 없어요. 음. 그럼 가서 일을 못해도 이미 뭐 집안 식구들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예, 일어나서 뭐 공부하기도 하고 또 일어나서 어 뭐 작은 일손이지만 아버지 돕기도 하고 할머니랑 예배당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새벽부터 일어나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약간 어, 새벽형 인간이라 생각했는데 새벽기도 쭉쭉 빼먹는 거 보니까 그러지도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가장 그 인생에서 어 이제 배워, 어, 그 배워야 할 그 성실함. 근데 이 성실함이 이런 거예요. 아, 새벽부터 일어나서 열심히 뭔가를 일한다는 것이 아니라 새벽이 이, 이, 이 아니더라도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온전히 잘 감당하는 거죠. 성실하게 감당하는 거죠. 어, 그것을 통해서 어, 이제 우리의 그 사람들, 또 우리의 사명자의 삶의 내용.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가장 어, 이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어, 성실함, 꾸준함 또는 지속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에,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성실함을 배우기 위해서 만든 게 뭡니까? 시스템입니다. 제도. 어, 사실은 이 새벽 기도를, 어, 새벽 기도라는 것이 없으면, 음, 또 게으르겠죠. 그러니까 이제 공동체 안에서 제도를 만드는 거죠. 우리도 공부도 그래요. 공부도. 학교 공부는 학교에 가서 공부하게 되는 어떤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자꾸 하면서 하다가 보면서 이제 몸에 배이는 거예요. 어, 이제 어른이 되고 커가면서는 회사, 예, 직장, 시스템인 거죠. 그 안에서 성실과 열심을 배우는 거죠. 음, 근데 이왕 열심히 일할 것, 적극적으로 일하는 거죠. 최선을 다하라는 거죠. 그래야 자기한테 양양이 훈련이 된다는 거죠. 제가 어제 이제 읽은 책 중에 거인의 기록이라는 그런 책을 좀 봤는데, 그 거인의 기록에서는, 어, 이제 생각하라. 어, 그리고, 어, 그 이제 기록하라. 그리고 지속하라. 어, 그러니까 이제 기록이 정말 중요해요. 어, 기록이 정말 중요한데, 저도 이제, 예, 여기 와서 초창기 한 육 개월은 목회 일지를 썼는데, 예, 그 다음에 뭐 소설 쓴다, 이거 쓴다, 저거 쓴다 놓쳤는데, 그걸 보고, 아, 그래, 다시 이제 도전받았죠. 아, 그래, 다시 기록하자. 어, 다시 기록하고, 어, 그리고 기록하다 보면 정리가 되죠. 근데 이게, 이것이 꾸준히 가야 돼요. 아주 성실하게 가야 되는 거죠. 어, 저도 이제 이 개미 배워야 되겠죠. 창조세계, 만물이 바로 우리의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뭐 공자는 그런 말을 했다 그래요. 밖에 나가면 그 중에 한 사람은 내가 배워야 될 사람. 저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자연세계, 그 아름다운 자연세계, 창조세계가 모두 우리에게 선생님이다라는 거죠. 어, 우리가 어, 그러한 지혜를 얻고, 그 자연에서 지혜를 얻고, 그 지혜로 세상 가운데 사명자로 넉넉히 살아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그런 하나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개미에게 가서 그 성실함을 배워야 하는 것처럼 온 창조 세계에 우리 선생님이 되는 그 안에서 배우고 익혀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그래 선하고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는 그런 인생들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수도권에 많은 비가 온다고 하는데 비 피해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